여러분 안녕하세요. 김폴과 함께하는 네 번째 시간. 자, 오늘의 질문은 보덕중학교 삼 학년 친구의 학교폭력 방관자도 처벌받나요? 라는 질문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음, 우리 친구뿐만 아니라 많은 친구분들이 이 질문을 써주셨는데, 여러분들이 이러한 것들을 궁금해한다는 것은 어, 내가 직접 학교폭력을 저지른 가해 학생은 아니지만 어, 학교폭력 당하는 친구를 지켜보고 또 모른 척 하면서 또 혹시 가해 학생 눈밖에 나서 나도 학교폭력 피해자가 될까봐 두렵다든지 하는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인해서 학교폭력 피해자를 선뜻 도와주지 못한 것에 대한 미안함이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기 때문에 이런 질문들을 해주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음, 여러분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방관과 방조에 대한 그 차이를 한번 어, 음, 이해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방관이라는 것은 어, 직접 관계하지 않고 참여하지 않고 지켜만 보거나 모른 척한다라는 것을 어, 말합니다. 그리고 방조라는 것은 어, 다른 사람의 범죄를 거들어 도와주는 행위를 방조한다라고 말을 하는데요, 여러분. 음, 자, 여러분, 우리나라는 법이라는 것이 존재하죠. 그래서 법치국가라고도 합니다. 자, 우리나라가 안정되고 평화롭기 위해서 우리나라 국민들이라면 모두 지켜야 할 규칙이라는 것이 있고, 그 규칙을 법이라고 하지요. 그리고 이러한 법에는 형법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여러분. 형법이란 많은 종류의 다양한 범죄들과 그리고 그 범죄를 저질렀을 때 어떠한 벌을 받는지를 정해놓은 법을 말합니다. 바로 이 형법에 방조죄라는 규정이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형법 삼십이 조를 보면 타인의 범죄를 방조한 자는 종범으로 처벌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종범을 방조한 사람을 이제 종범이라고 한다라고 생각하면 되고, 또 종범의 형은 정범의 형보다 감경한다라고 되어 있죠. 자, 정범이라는 것은 실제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 가해자라고 보면 돼요. 그리고 감경이라는 말은 음, 형벌을 조금 가볍게 한다라는 건데요. 자, 쉽게 설명을 하면 방조한 사람의 형벌은 음, 직접적인 그런 가해자의 형벌보다는 가벼운 형벌을 준다라는 뜻입니다. 내가 어, 직접 범죄를 저지른 가해자는 아니지만 가해자가 범죄를 잘 저지를 수 있도록 조언이나 충고나 격려를 한다든지 어떠한 정보를 알려준다든지 아니면 범행에 필요한 도구들을 빌려준다든지 또 범행을 저지를 그런 장소를 마련해 준다거나 또 필요한 돈을 제공을 한다든지 이렇게 가해자를 도와주는 그 모든 행위들을 어, 우리는 방조 행위로서 음, 직접적으로 범죄를 저지른 가해자만큼은 아니지만 처벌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 법에 명확하게 딱 정해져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선생님이 학교폭력 상담을 하다 보면 어, 이러한 이야기를 하는 친구들이 몇 있어요. 선생님, 저는 안 때렸어요. 그냥 때리는 친구 옆에서 가만히 그냥 서 있기만 했는데 왜 저도 같이 학교폭력위원회에서 처벌을 받을 수 있다고 하나요? 이렇게 억울함을 이야기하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여러분. 자, 여러분, 한번 어, 내가 피해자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내가 피해자의 입장이 한번 되어보는 거예요. 음, 내가 괴롭힘을 당하고 고통스러움을 느끼는 그 순간에 가해 학생 옆에서 가만히 서 있는다든지 지켜만 보고 아니면 모른 척 한다든지 아니면 그 상황을 재밌어하거나 비웃는다거나 아니면 가해자 편을 들어준다든지 어, 비록 때리지는 않았지만 이러한 행위를 하는 친구를 어, 똑같이 가해자로 볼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여러분? 여러분, 내가 학교폭력을 직접 저지르지 않았더라도 학교폭력을 저지르는 친구를, 저지르려는 친구를 따라가서 어, 피해자가 무섭거나 두려움을 느끼도록 가해 학생 옆에 서 있기만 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학교폭력에 가담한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해자를 얼마나 어떻게 도와주느냐에 따라서 가해자와 동일한 똑같은 처벌을 받을 수도 있는 겁니다, 여러분. 자, 정리를 하면 어, 학교폭력을 보았을 때 신고를 하지 않는다거나 도움을 주지 않는다고 해서 어, 이러한 방관 행위를 처벌하는 규정은 없지만 어, 가해자를 도와주는 방조 행위는 어, 처벌이 가능하다는 것을 어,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음, 최근 어, 학교폭력 피해 학생이 어, 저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 내가 맞고 있는 그 순간에 나랑 눈이 마주쳤는데도 어, 모른 척 지나가는 그 친구 때문에 또 한 번 더 나는 상처를 받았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저한테 했었어요. 음, 여러분, 어, 학교폭력을 보았을 때 가해 학생, 피해 학생에게 다가가서 어떠한 해결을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해결할 수 있는 문제도 있지만 그 해결은 학교 전담 경찰관, 그리고 선생님, 부모님, 여러분들을 도와줄 어른들이 여러분 주변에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부터 일일칠로 전화하기, 선생님께 말하기 꼭 꼭 잊지 말고 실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여러분들의 그런 용기가 우리 고통받는 피해 학생들에게 유일한 출구, 고통받는 피해 학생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꼭꼭 여러분 신고하는 것, 선생님께 말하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여러분들의 멋진 용기를 기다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마지막으로 자, 잘못을 저지르면 반드시 처벌을 받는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